여러분, 학개 설교를 굉장히 오랜만에 합니다. 학개 설교를 굉장히 오랜만에 하고 여러분 내용을 한 달 만에 하더라고요. 제가 한 달 만에. 근데 여러분 잠깐 내용을 한번 다시 뒤짚어 보면 어쨌든 그 에스라를 지나서 이 성전 공사를 했는데 이 막혔잖아요. 막히고 나서 한 16년의 세월이 흘렸고 다시 한번 이제 은혜가 감동이 막 돼가지고 이 성전을 지으려고 했는데 뭔가 초라해 보였다. 그래서 학개가 또 cheer up, 힘내, 애들아 힘내, 화이팅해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너희와 함께 있다고 얘기했고, 오늘은 이 학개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받은 메시지의 내용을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삼귀는 사이, 사귀는 사이 이렇게 해서 설교 제목을 정해 보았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핵심은 뭐냐면 미리 얘기하고 갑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뭐냐면 공식적인 시작을 알리는 게 중요하다 이거예요. 공식적인 시작. 이 공식적인 성전 재건을 통해서 그 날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것을 오늘 학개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설명할까 고민하다가 이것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삼귀는 사이, 사귀는 사이. 여러 뭐 썸이라는 말 쓰죠? 안 써요? 쓰죠? 썸이랑 비슷한 말이 이 삼귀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삼귀다. 사귀기의 바로 전 단계. 이것을 이야기하는데 이 짤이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이 프로그램 알아요? 니네는 뭐 공부만 하는 거야? 뭐야? 뭐해? 이게 이 데이트하는 이 연애 프로그램 같은 건데 한 장 넘겨주시겠어요? 그 남자가 이 여자한테 이렇게 물어요. 우리 삼귀는 사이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남자가. 그래서 여자가 삼귀다? 그게 뭐야? 뭐 그게 뭐야? 뭐 이러죠. 아, 너 이게 남자가 아 그거 사귀기 전 단계 뭐 데이트도 하고 막 이런 사이를 삼귀는 사이라고 이야기한대. 이러니까 여자가 좋아 이러는 거예요. 한 장 더 넘겨, 너무 좋아 <laughs> 이제 이러는 거죠. 아, 그 삼귀는 사이가 좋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과 뭔가 연애를 하기 직전이지만 뭔가 데이트하고 이게 썸 타고 이게 좋다 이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삼귀는 사이랑 썸 타는 거랑 사귀는 거랑의 가장 큰 이 구분점이 뭐예요? 뭐 고백이긴 한데 하나 넘겨주시면 3은 비공식이잖아요. 어쨌든. <laughs> 그렇죠? 3은 비공식이잖아요. 공식이 아닌 거잖아. 스타트 안 끄는 거잖아요, 사실상. 그렇죠? 그리고 4는 뭐예요? 사귀는 거는 이제 공식에 너는 이제 내 여자친구 남자친구고 이제 공식적인 이제 이 관계로 들어서는 건가 하면은 이 삼귀는 이 썸 타는 건 뭐예요? 이건 있지만 공식적으로 시작했어요, 안 했어요? 시작 안 했다 이거죠. 시작 안 했다. 가장 큰 차이는 뭐야? 결국 스타트를, 본격적인 스타트를 끊었나 안 끊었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학개의 관점이 사실 이 관점과 똑같다는 거예요. 이 성전의 공식적인 시작. 그러니까 어렵게 표현하면 이 제의적 이 의식, 제의적 의식이라는 것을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이 완전히 뒤바뀌는 은혜, 이전과는 전혀 다른 관계의 포맷으로 새롭게 뭔가 시작되는 것. 그러니까 이 썸 타는 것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스타트를 하는 것과 같은 그런 관계를 이제 넘어서는 이야기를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학개는 우리에게 공식적인 스타트, 그 날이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이 율법에 관한 이야기로 본문이 시작됩니다. 자, 한 장 말씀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이렇게 질문을 해요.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 다른 음식물에 닿으면 성물, 그게 거룩한 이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거룩한 고기예요. 고기예요? 예? 고기죠. 거룩한 고기를 이 옷자락에 쌌어요. 쌌어요. 이게 어쨌든 제물을 갖다 바쳤겠죠? 이 옷자락이 묻었잖아요. 옷자락이 여기에 닿아요. 그럼 이거는 거룩해질까 안 거룩해질까? 라고 물어봤는데 대답이 뭐예요? 거룩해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거룩한 고기를 쌌던 이 옷자락은 거룩해졌을 수 있겠지만 이거는 전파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또 한 가지의 이 대답을 하게 되죠. 이 목사님 저번 주에도 이야기했었는데 이 시체를 만져서 부정해진 사람이 있어요. 부정해져. 제가 부정했어요. 제가 부정한 사람이에요. 이걸 만졌어요? 어떻게 될까요? 부정해져요. 근데 와서 하민이가 이걸 만졌어요? 하민이 어떻게 될까요? 부정해져요. 집에 가서 하연이랑 얘기하다가 이렇게 부딪혔는데 하연이 어떻게 돼요? 부정해져요. 엄마 아빠랑 이렇게 이야기해서 부딪혔어요? 엄마 아빠 어떻게 돼요? 부정해졌어요. 그러니까 부정은 전파가 돼요, 안 돼요? 부정은 전파가 돼요. 그런데 거룩도 전파가 되긴 하지만 또 다른 무언가에 의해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 연속적인 접촉물에 대해서는 없다 이거예요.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거룩의 본질을 향해서 나아가서 거룩한 것을 만졌을 때는 거룩해지지만 이 누군가에게 접촉된 것을 통해서는 이 거룩이 옮겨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리는 부정한 것은 계속해서 너무나 잘 전파되는데 거룩한 것은 이게 전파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4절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14절 말씀 같이 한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아멘. 여러분, 결국에 지금 이 학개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건 뭐예요? 너네가 하는 것을 통해 너네의 모든 게 부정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부정은 계속해서 전파된다 그랬어요. 만지면 또 그것이 다른 거에 접촉되면 계속해서 부정해져요. 그럼 부정한 사람이 예배를 드리면 어떻게 될까? 부정해진다 이거야. 부정한 사람이 봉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봉사가 부정해진다는 거야. 이 부정한 사람이 이 강대상을 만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강대상이 이제 이 부정한 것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하는 모든 일도 부정해진다라고 이야기한다라. 그러면서 학개가 이렇게 해요. 이 백성 그리고 이 나라 그리고 그들의 손에 모든 일도 그리하고 거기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부정한 자들이 하니까 부정이 옮고 그럼 그 모든 것이 부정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너네도 부정하고 성전 공사하는 것도 부정하고 그리고 예배 너네가 드리는 그 제사도 부정해졌다, 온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대체 뭐가 부정한가, 어떤 게 부정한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근데 크게 두 가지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전히 그들의 삶이 계속해서 이 죄악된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성전 재건을 하지만 여전히 죄악된 모습, 삶의 그 도덕적인 타락의 모습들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이 성전 재건하는 것도 그리고 이 예배도 부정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첫 번째 있고요. 두 번째 유력한 해석은 이 성전이 여러분 결국에 완성된 적이 없잖아요. 원래 성전은 거룩한 것인데, 성전 자체가 그 거룩한 것인데 이 성전 자체가 완성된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성전의 불완전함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너네가 부정하다. 이 성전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이 완성된 적이 없고 여전히 폐허의 상태이기 때문에 너네가 거룩하다라는 것을, 거룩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너네가 하는 모든 게 부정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뭐 두 개 중에 해석을 뭐 이 하나만 취하기보다는 둘 다 아마 내용을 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이 문맥상 두 번째 해석을 좀 이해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성전 중심으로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15절에 학개가 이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15절 말씀 보여주시면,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고 이야기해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던 때가 무슨 말이냐면 이 공사를 하기 직전, 그러니까 무언가를 완성시켜 놨거든요. 이 기초 정도를 또 다시 한번 완성시켜 놨거든요. 근데 이 그 전을 기억해보라 이거예요. 그 과거를 기억하라는 거죠. 과거. 근데 이 과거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과거의 인생은 어때요? 적자 인생이었다. 적자 인생. 밑빠진 독에 물 붓는 인생이었다라는 거죠. 우리 학개 1장에서 했던 거 기억나죠? 앞에 한번 뒤에 한 장 넘겨주시면 여러 말씀이 16절 17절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네가 열심히 살았어요. 이 사람들 20고르 했는데 10고르 얻는 거는 반밖에 없어. 포도주 틀에 50을 했는데 20밖에 없어요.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의 손으로 모든 질에 마르게 하는 깐부 재앙과 이 깐부기 재앙 우왕으로 쳤다라는 거예요. 누가 방해했던 걸까? 하나님이 방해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냐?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경제적인 어려움이 찾아왔다라는 거죠. 학개 1장의 내용과 같은 내용이에요. 그럼 여기서 너희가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것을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아까 이야기했던 이 죄 문제를 이야기해 볼 수 있어요. 이 죄에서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도 있지만 조금 더 정확한 의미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성전 공사에 집중하지 못했던 거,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했던 거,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세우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중심으로 두고 살아갔었어야 하는데 여전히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지 못했고 성전 공사를 정확하게 제대로 하지 못했던 그런 삶의 모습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밑빠진 독에 물 붓는 인생, 이 적자 인생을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않아서 성전 공사에 집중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반전이 근데 존재해요. 반전이 존재합니다. 18절 말씀인데요. 18절 말씀 한 번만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여러분, 이 오늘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기준으로 이 과거와 미래는 전혀 반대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라. 오늘을 기점으로 이전과 과거와 이 미래를 바꿔보고 나눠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 기초를 쌓는 것은, 성전 지대를 쌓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 기초를 놓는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기초를 놓는다. 그런데 기초를 놓는다의 의미도 있지만 보수하고 복구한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생판 처음 이 기초를 놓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뭔가 재개발하고 재건축하고 뭔가 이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오늘 이 다시 한번 성전을 지었다는 것은 다시 기초를 놓았다는 건데, 우리 에스라 말씀에 봤었을 때도 기초를 놓았을 때 어떤 일을 했냐면 예배하고 찬양하고 막 이런 행사를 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의적인 의식을 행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전에서 성전 공사를 다시 시작하기 위해 이후에 이제 중단되고 다시 한번 이것저것 마음의 감동을 받고 이것저것 시작했지만 뭐 돌도 치우고 주변 정리도 하고 했지만 오늘을 공식적인 날로 삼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 공사에 다시 한번 재봉헌식, 다시 한번 성전 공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시작으로 말미암아 아까 이야기했던 삼기는 것에서 사귀는 이제는 공식적인 성전 공사의 스타트로 받아들이는 그 일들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그 제의적인 일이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기점으로 이 과거와 미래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뀌어질 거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앞에는 부정한 내용을 계속 담고 있습니다. 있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였다. 부정적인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반전이 있다는 거예요. 반전. 뭐예요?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복을 주리라. 하나님이 왜 갑자기 복을 주실까? 이전까지는 막아놨어요. 이전까지는 막 무박으로 깜부기 재앙으로 너네 돈 못 벌게 했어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복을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을 주겠다. 어떤 차이예요? 이전과 이후가 무슨 차이예요? 공식적인 스타트를 끊었다라는 것이죠. 이 다시 한번 성전 이전에도 뭐 하긴 했어요. 돌도 치우고 주변 정리도 하고 했지만 이 성전 재봉헌식을 통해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다시 한번 성전 재건축을 하겠다는 그 의지를 하나님께 보여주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인생으로 나눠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과거와 이 미래를 계속해서 구분하라는 거예요. 오늘을 기점으로 이전에는 너네가 못 먹고 못 살고 너네가 버는 것도 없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복이 임할 거야. 너네가 그렇게 공식적인 스타트를 끊는 그 순간 이제는 너희에게 복을 허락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뿌려도 수확도 없고 거두는 것도 없는 인생이었지만 오늘부터는 이 성전 공사를 시작하기로 결정하고 공식적인 스타트를 이 끊는 날부터 복을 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학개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심플합니다. 그러니까 성전 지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날부터, 그날을 기점으로 새로운 하나님의 복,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니까 성전 공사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에 이 성전 공사를 짓는 것이 부정을 해결하는 일이고, 그 앞에 있던 부정을 해결하는 일이고, 그리고 그것을 넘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이전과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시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성전을 완성시켰을 때 복을 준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짜자잔 해가지고 하나님 저희 이렇게 좋은 거 만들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부터 하나님 복 주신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공식적으로 이 성전 재건의 스타트를 끊는 순간, 다시 말해서 이 17절에 나왔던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그 순간, 그날 오늘이라는 그 시간 이후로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겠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전에 어려웠던 삶, 이전에 궁핍했던 나의 삶을 다시 한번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해결해 버리겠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 순간, 그 날이 여러분 오늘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날이 여러분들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과 교제도 뭔가 잘 할 수도 있고 다시 한번 계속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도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과 그냥 썸의 수준, 이 삼귀는 사이의 수준, 여전히 그럴 수도 있고 그것도 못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오늘이라는 시간 이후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과 정말 친밀한 사이가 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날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늘을 성전 지대를 쌓는 날처럼 만들면 됩니다. 여러분 뭐 수련회나 특별한 날이 아니지만 그때만 하나님을 만나고 그때만 하나님께 돌이키는 게 아니에요. 오늘도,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부정을 해결하며 혹시 여러분들이 뿌린 게 있는데 거두지 못했던 그 모습들이 있다면 이제는 다시 한번 공식적인 스타트를 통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여호와께 돌아가고 성전 짓는 일을 시작하면 됩니다. 뭐 우리가 지금 성전을 짓는 건 아니겠죠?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삼으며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인생을 시작하면 됩니다. 그게 우리가 삼귀는 사이에서 이 사귀는 사이로 명확하게 넘어가는 그 시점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 삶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이전은 힘들고 어렵고 돈도 안 벌리고 뭘 해도 반만 거두는 인생이었지만 오늘 이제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오늘부터는 내가 복을 주리라. 오늘부터는 내가 복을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청소년교회 친구들, 이 하나님과의 이 공식적인 스타트로 나아가는 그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시간이 오늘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께 돌아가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수련회 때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에도 내가 다시 한번 성전 짓는 것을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결단하며 돌아서는 그 순간 복이 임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인생을 리뉴얼할 수 있는, 다시 한번 새로운 삶, 이전과 다른 예배, 이전과 다른 삶, 이전과 다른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전 짓는 것에 마음을 모으고 힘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 뒤에 이제 스룹바벨 이야기가 나오는데, 스룹바벨 이야기는 설교할 건 아니지만 결국에 이 하나님께서 이 다윗 왕조를 다시 한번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 다시 한번 일으키실 그 회복을 여러분 또 기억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